왜? 나 들킨 거 아니지? 일단 말을 걸어보면 안다. 저기요. 왜 도망가지? 잠깐만.
Yes.
그럼 이만.
Don't.
일단 안 걸렸어.
도 도둑이야.
모이라 quest가 너무 오래 걸린다고? 잠깐, 모이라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된다. 얘가 아마 무슨 잡화점 같은 그런 거 있었거든? 근데 얘가 하는 주는 퀘스트 자체가 존나게 짜증나 일단. 아, 이거 부셔버릴 거 그냥. 예, 그냥 부셔버릴 겁니다. 자, 이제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quest를 보면 브레스 랜턴에 있는 레오스타라고 하는데 혹시 아는 사람 있니? 멘토스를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데 멘토스는 이미 내가 가지고 있단 말이야? 브레스 거기가 어디야? 지하철 지역. 나 여기 폭파하려고. 그러면 1000캡을 벌 수 있는데? 식당이라고? 아, 텐페니의 식당 안에 아하! 예, 텐페니 타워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텐페니 타워로 가자. 아, 메가톤 마을 1층에 술집이 있다고? 그럼 여긴데. 레오스타 여기군. 마. 아, 이거 각본대로 또 서야 돼?
Well, goddamn. You're new, right? Name's Leo Stahl. It's a pleasure.
이 새끼 누구 닮았는데?
It's a pleasure. Yeah.
너한테 심각한 약물 중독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다.
Damn it. Who told you? I mean, I have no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그냥 뭐 돕고 싶어서 뭐.
Help? What's to help? So I'm a junkie. Big fucking deal. It's not like I'm hurting anyone.
마약 파는구나. 넌 내 가족들에게 상처를 줬어. 레오앤디와 제니가 걱정한다고. 그래. 내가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I guess you're right.
조금 있으면 레벨업이다.
I have to tell them about my problem, don't I?
아, 내가 널 도와줄 다른 사람 알아봐 줬을 때 됐어. 좋은 생각이야.
I just don't know what to say.
와, 이렇게 쉽게 설득당한단 말이야?
I've been stealing from both of them for years to get my fix. Where do I even start? Well, I'll figure something out.
그 멘토스 좀 줘라.
Look, I want to thank you for your help. I guess it took a complete stranger to show me what an ass I've... Take this key. It's to my private stash in the water treatment plant.
정수장 안에 있는 정수장이 뭐 어디야?
Just get rid of the stuff. Burn it, sell it. I don't care what happens to it.
잘 생각했어, 레오. 와, 정수장에 있는 레오 스타의 비밀군대 멘토스를 입수하십시오.
Thanks. It'll be hard, but
좋습니다. 좋아요. 자, 우린 여기서 수리 스킬을 올리지 않을 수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수리를 35까지만 올리고 총기를 올려야 됩니다. 야, 총기 어디 갔냐? 에너지 무기, 의학, 근접 무기, 수리, 과학, 아, 소형화기. 야, 소형화기 올려야 됩니다. 소형화기 너무 안 올리니까 버틸 수가 없지. 그리고 혹독한 훈련 2가 있고 이해력. 아까 내가 얻은 퍽이 뭐였지? 설득 100으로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75에도 어느 정도 초반에는 설득을 다 100%로 만들 수 있지. 최소 77%까지는 돼. 동심. 아이들과의 관계를 크게 개선시켜주면 대화 선택 시 특별한 문장을 추가해줍니다. 불량배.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기 위한 당신의 교활한 매력. 등급이 오를 때마다 설득과 흥정. 이거 좋은데? 맨손 공격 데미지 5점. 지금 찍을 수 있는 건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 말입니다. 아니면 우선 학생? 예, 지금 찍을 수 있는 거는 불량배인데 흥정기술과 설득은 나한테 갈 수 있고 폭발은 필요 없지. 아, 네, 불량 가겠습니다. 불량. 불량으로 갑니다.
Oh, come on.
그러니까 말로 애들 다 씹어 먹는 거야.
Pay more attention to what you're doing.
여기 상세 지도를 봐야지. 상세 지도 보면 밖에 나가야 되네. 어디지? 여기서 여기라고? 잠깐만, 여기 위치가 원래 층 뭐야?
I wish there were more people like you in the world. I want you to have this.
아, 너무 착해지면 안 되는데. 너무 착해지면 안 됩니다. 그냥 메가톤 부셔버리면서 카르마를 그냥 확 그래.
I hope it helps keep you safe. No, thank you.
5mm는 별 필요 없지만 그래도 뭐
Were you just kidding about disarming that?
마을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마을 입구에서 오른쪽 이게 층 구분이 안 되니까 이게 1층에 있는지 2층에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쪽 1층에 있나? 네, 1층에 있는 것 같은데. 아, 2층인가? 아, 층 구분 안 돼서 짜증나네. 여기서 오른쪽으로 와서 이쪽 건물인 것 같은데? 멘토스 먹어도 안 될 거라고? 나 지능 그렇게 낮지 않을걸? 여기군.
What are you looking at, girl?
그리고 비밀. 이게 앞에 어느 쪽에 있는데? 어디가 잠겨있는 곳이 있어. 어디지?
여긴가? 어디야? 이것도 아니고. 위치는 여기가 맞는, 아니군. 이거다. 와, 와, 미친! Z 3개, 몰핀 2개, 스팀팩 2개, 멘토스 9개. 멘토스가 9개나? 나 이 미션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멘토스 9개나 된다. 머리 좋아지는 이야기. 폭발 25 필요합니다. 그걸 왜 지금 얘기를 해줘? 폭발 얘기했어? 텐펜이로 가겠습니다. 나도 그럴 거라 생각했지. 불러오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지금 여기 보니까 하나가 더 있거든? 아, 애매하네. 선택. 정수장에 있는 레오스탈의 비밀금고에서 멘토스를 입수하십시오. 입수했잖아. 메가톤 포탄 해체하거나 원격 파장치를 설치하십시오. 정수장에 2층이 있나? 잠깐, 이거 한 군데는 또 어딘지 모르겠다? 아, 진짜 이거 뭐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냐? 정수장 2층인데. 정수장은, 아, 이게 정수장이구나. 뭘 하나 안, 이거 버그 같다, 이거. 이거 지금 내가 먹었거든? 먹었는데 이게 계속 지금 안 없어져. 여기가 2층 아니야? 여기가 2층에 여기서 먹었는데 여기서 더 이상 안 지나간단 말이야? 봐, empty. 여기 또 있진 않을 거 아니야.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는데. 봐봐. 없잖아. 이거, 에이씨, 폭발시킨다. 폭파가 25 이상 돼야 되다니. 아니, 뭐 부착만 하면 된다면서 나한테 사기치고.
맨날 맨날 우리 탓하고 맨날 맨날 말해도 모르고 맨날 맨날 맨날.
야, 멘토스 한번 먹어봐. 근데 멘토스는 인지력하고 그게 관련되는 거지. 이거하고 관련 없는 건데? 먹어봐, 먹어봐.
Day of division, until the dawn of your return to his humble world.
시밤!
Were you just kidding about disarming that thing?
이거 왜 안 됨?
아, 더러운 거. 텐페니 타워로 갔다 온다. 그리고 퀘스트를 텐페니 타워로 가자. 어차피 미발견 지역이니까 여기서 존나게 걸어가야 됩니다.
Welcome to Megaton.
로드긴 무슨 로드야.
Enjoy your stay.
어느 정도 리얼리티는 있어야지. 저장은 생활해야지. 근데 나도 알게 모르게 막 흩뿌리고 다닌다. 니네 인터넷 막 뒤져보면 아마 내 사진 3장은 나올걸? 내가 구글 쳐보니까 내가 깜짝 놀랐다. 내 사진 3장이 떠있더라 거기서 이미지로. <laughs> 씨발 너무 적나라하더라. 어? 아, 총이 이게 아닌데. 아, 동물들의 친구 퍽을 찍어야 돼. 와, 총이 너무 약해. 두돼지 고기. 이거라도 먹어야 된다. 근데 누군지 몰라. 나도 몰랐어. 나도 내 얼굴 안 같은데 뭐. <clears throat> 몰라, 나도 그게 난지. 옛날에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사진을 기똥차게 찍었어, 진짜. 항상 나하고 같이 찍었던 사진인데 자기만 이제 하면은 <laughs> 좀 이상하잖아. <laughs> 나는 병신같이 나오니까. 근데 나랑 항상 같이 보정을 해줘가지고 내가 아닌 사람이 이렇게 딱 있는 거야. <laughs> 그냥 되게 이질감 느껴지고 막 그랬었어. 나 아내 아닌데. 장발 그거 아니다. 그거 딴 사람이 거기 가갖고 내 이름표 가갖고 허락도 없이 거기서 찍어갖고 내가 좆되게 만들려 주려고 하다가 그냥 참았던 거야. 남의 개인정보를 갖다가 거기서 저기 뭐야 카메라에서 희덕거리면서 그거 사람이 할 짓 아니다. 거기에 대해서 난 단 한 번도 사과를 받아본 적이 없어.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 네가 그 장소에 있었다고 닭발군이. 닭발군이 너 오랜만에 본다. 너 요즘에 방송하냐?
드디어 8개월 이옵니다. 지원아.
아, 국제연합 우주사령부야 고맙다. 아, 보면 인터넷에서 이상한 애들 존나 많아 진짜. 실제로 만나보면 이렇게 허우대 멀쩡해갖고 형님 형님 구신구신 하면서 씨발 뒤로는 존나 까. 자, 인간관계를 맺기가 싫어 진짜.
홍방장 천안 좋은 집 구하. 그 새끼는 도대체 누구냐? <laughs> 네이버에서도 검색되더라. 걔 뭐하는 놈이야? 아이고, 내 천안에 가본 적이 딱 한 번밖에 없는데. 어? 지금 뭐 터졌는데? 야, 지금 동물들의 친구를 안 찍어놔서 그 쪼잔한 동물들이 자꾸 쫓아다닙니다. 저게 이제 초반에 은근 짜증나는데요. 패딩 입은 사진? 나는 패딩 입어본 적이 없어. 패딩 안 입어. 팔이 시려워서. 나 검색하면 왜 이리 야한 사진 많이 나냐고. 근데 구글은 좀 그지 같아. 네이버가 그나마 좀 정리 잘 돼 있지. 내가 그래서 어제 쉬니까 이제 나무위키를 본 겁니다. 야, 적나라하대 그거. 내가 부정할 수 있었던 거는 논란에 대한 첫 번째 부분밖에 없었거든? 나머지를 부르니까 아, 이게 귀신같이 또 수정이 중간에 돼 있는 거야. 내가 아니라고 했던 게. 와, 이제는 한 95% 맞는 거야. 이거 뭘 또 아니라고 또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귀신같이 다 수정이 돼 있더라. 아니라고 했던 거 맞지 않는 거 뭐 이런 거. 천주교 집안부터 시작해서 나 기독교 집안인데. 귀신 같대 그거. 저기 있다. 텐페니 타워. 저 텐페니 타워가 아, 저기서 제가 제 집 마련해 저의 집을 마련할 것입니다. 근데 나는 나무위키에 <clears throat> 그래도 요즘에는 잘 안 올라가서 다행이야. 홍방장 논란은 더 이상 이제 업데이트 안 되고 있잖아, 오랫동안. 야오와이! 야오와이! 미쳤다. 미쳤다리! 이건 도망가야 돼. 미친 야오와이. 쟤한테 한 대 맞으면 죽는다, 나 한 대 맞으면. 거기다가 오른쪽에는 방사능 전갈이 있어서 쟤한테도 한 대 탁 찍히면 죽는 거지. 그럴 때 여기서 저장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만약 저장하면 뒤를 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제가 더 두 눈 부릅뜨고 정말 신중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단 말입니다. 배수의 진을 치는 거지. 와, 텐페니 타워가 저거 앞에 있는데 봐봐, 얘네도 그냥 전갈이 아니야. 방사능 전갈이야. 구글 검색하니 검은 뿔테 사진이 3개 나온다. 뿔테를 검은 걸 써본 적이 나 한 번도 없다. 지금도 브라운 안경테고, 그 다음 뿔테를 그래, 둘 다 브라운 계열. 아이, 뭐야 이건. 아, 이 총 아까운데. 아, 총 아까운데. 흉폭하게 존나 순하게 생겨가지고.
아, 이렇게 약했냐? 아, 개고기는 안 먹어. 나도 1000만 애견인 중에 한 명이야. 개 한 마리 이기는 것도 힘들어 죽겠어. 그러니까 총기를 안 찍었어. 총기 100이라도 쟤는 장난 아니었을 거야. 그래서 총도 너무 안 좋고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간다. 와, 저기 또 파리도 있는데, 근데 파리는 약하다 진짜. 야오가이만 없으면 된다. 방사능 전갈이랑. 가는 길이 험난하구만. 브라운 안경. 그래, 브라운 안경에 리바이스 흰티. 보통 제가 리바이스 보면은 왼쪽에 이제 빨간색으로 리바이스 이렇게 팔에 나오잖아. 그래서 저희 민자라도 리바이스인지 알 수가 있어. 바지도 마찬가지지. W 모양으로 좀 돼가지고. <clears throat> 그리고 대충 이제 상체 사이즈가 나오잖아. 아, 이거는 말도 안 되네.
호석이 소세지 갑.
고통받는 게임아 1,000원 후원 고맙다. 제가 어제 약 1시간에 걸쳐서 저희 집을 다 뽑았습니다. 제가 찍었습니다. 찍었으니까 <clears throat> 제가 편집 원래 하고 올릴 건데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내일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세탁실까지 찍었거든? <laughs> 세탁실 창고 있는 거 2개, 그 다음에 반쭈 걸려있는 거까지 그대로 찍었어 진짜. 건조대에 반쭈 걸려있는 쭉 색깔별로 걸려있는 거 그대로 찍었고, 뭐 거실, 뭐 냉장고, 뭐 방송방, 뭐 아니 다 찍었 다. 반쭈는 안 보고 싶다고? 그래도 베란다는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반쭈 진짜 아재 반쭈, 아재 반쭈. 그 반쭈 중에 브랜드 있는 반쭈는 한 개도 없어. 다 시장에서, 아니 마트에서 막 5장에 뭐 얼마에 그거 다 그렇게 해갖고, 그 거의 대부분 줄무늬 아니면 체크무늬. 구멍 있는 건 버리지. 그래도 그렇게 없어 보이게 살진 않아.
형님 오늘 빤주 색깔 뭐예요?
오늘 반쭈 색깔 하늘색입니다. 줄무늬고요. 여기가 텐페니 타운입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여기서 이룰 거다.
Tell Tenpenny he can kiss my ass. We've got plenty of bottle caps. Let me in, goddammit.
필립스?
How many times do we have to go through this?
머리 봐라, 강백호인 줄.
You're not getting in.
I can stand here all day yelling at you through this damn speaker if I have to.
I've already told you Tenpenny won't allow zombies to live here.
난 겨울에도 반쭈 입잖아.
Who the hell are you calling a zombie?
You're definitely not human, that's for damn sure. For the last time, no zombies allowed.
자, 니넨 빤쭈 입고 집에 안 돌아다니냐? 지금 얘네들하고 인간들하고 지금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거야.
Can't you tell the difference between me and a feral?
얘네들 피폭됐기 때문에.
Fine.
나 혼자 산다 기한 84 문집 같을 듯 공연 꼭 봐주세요.
I'll show you the goddamn difference. Just you wait. You'll get yours, all of you.
공감 갈 듯.
저 이제 깨끗하긴 진짜 깨끗합니다. 그거는 보장할 수 있어.
Hey, I'm really not in the mood.
로이 필립스. 왜 얘기를 하네?
What are you looking at?
필립스?
What are you looking at?
아마 텐페니 타워를 개방하라는 얘긴데 얘네는 구울이기 때문에 차별을 당해서 얘네들이랑 사이가 안 좋은 거야.
I thought I told you to get the hell out of here.
저번에 홍팡이가 보내줬다던 코끼리 빤쭈도 있나요?
Tenpenny doesn't want your goddamn caps, and I don't want the goddamn headache.
그거 한 번도 입어본 적 없다.
For the last time, get your rotten, ugly, goddamn ghoul ass off Mr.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어.
Tenpenny's private property.
비닐에 그대로 쌓여있습니다. 그 주둥아리로 어머니, 아 이건 아니지. 이건 너무 패드립이다. 당신이 당신들 손님 대하는 방법인가?
What?
좀 신사적 있게.
No, just those damn ghouls.
댄디 hi.
Sorry, thought you were one of them. Ghoul or not, I must inform you that you are trespassing on Alistair Tenpenny's private property.
이 부분은 좀 인터콤이라 소리 좀 작다.
Renters and official business only.
당신들과 구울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다.
Is that so? And why should I believe that? You ever kill a ghoul before?
구울 죽여본 적은 없네. 그러고 보니까 동물들만 죽이고 구울을 너무 많이 죽여서 이젠 셀 수가 없다. 그래, 이런 식으로 하자. 허세를 떠는 거야.
Is that so? Then I'm sure you can handle yourself out there in the wasteland just fine.
아니 그게 아니로 문 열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설득시키지?
You done wasting my time?
100캡 정도 내면 아잉 좀 봐줘요. 들어보내주세요. 제발 자기야. 응?
No. Unless if I show you my payment.
나가사키야 6개월 구독 고맙다.
Say, a gift of 100 caps.
그문 열어. 내가 100캡 가져가. 그래, 100캡 주자 그래.
Maybe you'll fit in around here better than I thought. All right, I'll take your money.
근데 텐페니 씨한테 내가 다 꼬바를 거임.
But don't press your I got my eye on you.
이 새끼 뒷돈 챙긴다고.
And don't bother Tenpenny or the other residents.
아, 나 진짜.
If you so much as sneeze in the wrong direction, I'll gut you.
뭐가 이상한 애교야 임마. 나 진짜 애교 개쩔어 진짜. 경금이가 옛날에 내가 여자친구 있을 때 경금이랑 고래랑 같이 있었거든. 내가 여자친구한테 애교 떠는 거 보고 그 둘이 <laughs> 고래는 표정이 할 말을 잃은 표정이고 <laughs> 경금이는 <laughs> 충격받아가지고 와, 저 형이 어떻게 너냐 반만 보이는 새끼?
Welcome to Tenpenny Tower. Don't do anything stupid.
아, 나 머리 범생이 새끼 넌 뒤졌어. 일로 와. 들어와. 경악했지. 그 사람 많은 데서 그 지랄 떨고 있으니까 충격에 도가니에 빠졌던 것이지. 아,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갈 수 있다. 1시간 자면 아, 남의 침대에서 못 자지. 일단 집이 없은, 이게 집이 없는 서름 때문에 그래서 피를 못 채워.
That Mr. Burke is a shady character.
고통받는 게임아 고맙다. 아, 빅헤드가 걔가 또 술을 잘 못 먹거든? 근데 이제 그때 누구 집들이었는지 생각이 안 나는데 어쨌든 누구 집들이었어. 아파트였을 거야. 아마 그때 집들인데 빅헤드가 그때 왔었단 말이야. 그때 CJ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도 오고 뭐 이리저리 뭐 업계 사람도 좀 오고 했었던 근데 빅헤드랑 나랑 술 먹다가 다 같이 먹은 거지. 술 먹다가 나도 취했는데 빅헤드도 취한 거야. 그 내가 눈을 또 떠보니까 빅헤드가 내 머리를 쓰던 <laughs> 이 새끼 어디 갔어?
Hello.
Yes?
얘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Miss Lancaster.
아, 이 새끼. 나는 그거 무릎에 자고 있는 거야.
How is Tower's favorite? This better be important.
좋아. 구울 문제가 어떻게 돼가고 있지?
That damn Roy Phillips won't take no for an answer. Keep showing up, looking for a handout.
필립이 내 죽여버린다.
He and his kind aren't wanted.
필립스. 이 새끼. 내 필립이 내가 잡아와 줄게.
End of story. If I were a betting man, I'd place a stack of caps on him trying something violent soon. And that would make Tenpenny nervous. I don't like it when Tenpenny gets nervous.
둘이 무슨 사이인가요?
But I can't spare the manpower to go hunt down Roy Phillips and his band of misfits, or I'd gladly end this thing once and for all.
아니, 나 연락 안 한 지 오래됐는데. 무슨 병 걸린 거 이거 아니고 아마도 여기 거주자를 설득시켜서 구울이 이곳에 와서 살 수 있게 하는 방법도 있겠지. 이렇게 하면 얘네들 존나 싫어하겠지. 얘네들 지금 생활 수준을 봐라. 한 번이라도 구울들과 대화를 시도해본 적 있나? 타협이다.
Tenpenny doesn't care how big their pile of bottle caps is.
텐페니가 돈이 존나 많은 사람이야.
He won't let ghouls live here.
그러니까 이 빌딩을 소유하고 있는 거겠지.
Those ghouls need to give up and go bother someone else.
어쨌든 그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그러니까 완전 고집불통이고 그럼 어떡하지?
Your bleeding heart is liable to get you in a lot of trouble one day.
이러면 또 이제 어느 편에 붙을 것인가 해야 되는데 이게 메가톤의 폭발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텐페니를 도우는 게 맞을 겁니다.
Look, kid, eventually all ghouls go zombie on your ass. It's only a matter of time. Kill them when you find them. It's a win-win. You put them out of their misery and save someone else from getting torn apart.
얘네들은 구울들을 나한테 소탕해주길 원하고 비폭력으로 해결할 방법을 찾고 있다.
That's a laugh. Roy Phillips can't be reasoned with. Trust me.
그치, 말이 안 통하지. 필립이 그 새끼가 나쁜 새끼지.
But go ahead and try and talk some sense into him.
어쨌든 그 새끼랑 말은 일단 해봐야 돼.
It's your funeral.
지금 쪼렙이라서 걔네들을 다 죽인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존나 개뚜까 쳐맞다가 니네들한테 답답하다고 막 진짜 나도 뚜까 쳐맞고 그냥 같이 가는 거야.
They've holed up in the nearby metro tunnels. They're living with packs of feral ghouls. They've barred the main entrance. Go through the train yard. Good luck, kid. You're gonna need it.
일단 거기 가서 말을 해보자. 군수품 좀 가지고 있는 거 있나?
I guess we could do a little trading. Here's what I got.
이 새끼 삥 뜯고 팔기까지 하네. 좋아. 스팀팩 7개. 나 병뚜껑 내가 팔 거를 일단 보자. 수류탄을 일단 다 팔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인지뢰 12개 다 팔고요.
나머지는 4499 매그넘 탄약을 지금 얻어야 되는데 66개. 이거랑 4499 매그넘 탄은 미리 사놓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링컨을 얻기 때문에 그거 그 스팀팩은 구하는 걸로 하고.
A pleasure doing business with you.
그럼 이만.
Doing well, I hope?
Splendid. Simply splendid. Thanks so much for asking.
저 나쁜 새끼네 저거. 어디까지 가야 돼? 잠깐만, 내가 지금 퀘스트 얻었나? 원자의 힘, 아웃캐스트 황무지. 어?
Good to see you.
저기요.
Hey.
아, 얘 어디 갔어?
Hey there.
퀘스트 못 받은 것 같은데?
What?
아, 100캡 손해를 봤다고? 이거 해갖고 놈들 어디 숨었지? 이거
Really? You?
장소를 모르잖아?
You're welcome to give it a try. But don't come crying to me when you get hurt.
죽으면 죽었지 다치고 쳐 울거나.
They've holed up in the nearby metro tunnels. They're living with packs of feral ghouls. Be careful. Roy seems damn close to turning zombie himself.
아, 내가 손해를 봤다고?
I suppose you won't be doing this out of the kindness of your heart, hmm?
뭐 괜찮아.
How's 500 bottle caps sound? Payable upon termination of that damn ghoul, Roy Phillips, and all his followers.
아, 500캡. 우리 어머니는 그러셨지. 1000캡을, 아, 1000캡이란다. 1000만 원 모으는 게 정말 어렵지. 1000만 원 모은 다음부터는 돈이 쉽게 모이는 것 같이 느껴질 거라고. 근데 난 1000캡이 안 되잖아. 좀 더 내야 될 거다. 설득.
Well, maybe you're right.
좋아, 700캡.
It was something I was going to have to do eventually anyway.
700캡이라.
How about another 200 caps? And here, you can take this rifle and ammo.
아,
But you better not screw this up.
누군가 나무위키에 오늘 매우 깨끗한 하늘색 줄무늬 반쭈를 입으셨다고 추가했다고?
Roy Phillips and his gang are somewhere in Warrenton Station metro tunnels. They've barred the main entrance. Try going through the train yard.
5.56mm 탄은 나한테 필요가 없는 건데. 퀘스트 추가. 드디어 텐페니 타워를 텐페니한테, 아, 존나 빨자.
It's dark in those tunnels. Shoot first and ask questions later.
텐페니한테 잘해주면 여기서 아주 고층의 멋진 펜트하우스 아파트를 얻을 수가 있어. 텐페니 타워다. 게임에서만도, 게임에서는 일단 이거를 지역 표시기를 지우게 하고, 바로 옆에 있네. 불편한 동거를 하고 있었구만.
Sometimes I get the feeling you're off in the world.
2017년 11월 14일 하늘색 줄무늬 반쭈를 입었다고 발언. 덧붙여 매우 깨끗하다고 한다. 매우 깨끗합니다. 방송 전에 목욕재계를 저는 항상 하고, 수분크림도 잔뜩 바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좀 정갈한 마음가짐으로 방송에 임하기 위해서 반쭈를 항상 방송 전에 갈아입는다는 거. 샤워하면 반쭈 갈아입잖아.
끝판왕아 3개월 구독 고맙다. 관리남. 여기 지하인 거 같지? 방송 안 하면 안 갈아입냐고? 방송 안 하면 이제 샤워하고 나서 갈아입는데 보통 방송하기 전에 샤워를 합니다. 근데 하루에 2번 정도 하는데 조금 그렇지. 예. 아침에 일어나서 하고 방송, 야, 구울이 얼만큼 센가 일단 봐야 된다. 구울들이 얼만큼 센지 일단 봐야 되거든. 내가 지금 쪼렙이라서. 근데 얘는 야생구울이라 금방 죽일 수 있을 거야. 거기다 치명타도 터지고. 좋아. 두 방이면 얘네들은 가. 근데 특수 구울들이 문제지. 여기거든? 구울들이 사는 동네가. 아, 제길.